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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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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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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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봐요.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뜻을 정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봐요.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뜻을 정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예배할래요. 예배할래요.
바벨론 금신상 짠! 제 아무리 찬란하여도 다니엘 세 친구 경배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거기 함께 계심으로 두렵지 않아요. 불못불보다 크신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바벨론 금신상 짠! 제 아무리 찬란하여도 다니엘 세 친구 경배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거기 함께 계심으로 두렵지 않아요. 불못불보다 크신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일을 거룩히 지켜 영유아부 친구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기쁨이 넘쳐나게 해주세요. 지난 한 주간 우리의 생활을 돌이켜봅니다. 부모님, 형제, 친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같은 죄를 짓지 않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예수님을 닮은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삼월이 되었습니다. 봄에 자라나는 새싹들처럼 하나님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나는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시고 더욱 하나님 닮아가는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영유아부를 열심히 섬겨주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각 가정마다 평안과 행복이 넘치게 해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듣는 영유아부 친구들의 마음도 열어주셔서 잘 듣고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영유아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도 재미있는 숫자 놀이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시작할게요. 일과 일이 만나 지붕이 되고요. 이와 이가 만나 꽃게가 되고요. 삼과 삼이 만나 고양이 수염이 되고요. 사와 사가 만나 빨래를 하고요. 오와 오가 만나 나비가 되어 훨훨 날아갑니다. 홀짝 배꼽 위에 앉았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가 된 것 같네요. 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멋진 영유아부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다 같이 들어가 볼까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슝슝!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오늘 말씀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아멘.
와글와글 북적북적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왔어요. 와, 저분이 예수님이시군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어서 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요. 영차, 영차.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산 위에 올라가셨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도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산에 오르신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해 앉으셨어요. 제자들과 사람들도 예수님이 잘 보이는 곳에 앉았어요. 예수님은 따뜻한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었어요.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예수님이 슬퍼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며 위로해 주세요. 이제 함께 위로하며 살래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었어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어려운 이웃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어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며 살겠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었어요. 예수님은 모여있는 사람들을 천천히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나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이제 말씀대로 살아가요. 궁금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찾아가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알려줄게요. 기뻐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해주었어요. 훌쩍훌쩍 슬퍼하는 아주머니에게 찾아가요. 힘을 내요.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예요. 제가 같이 기도할게요. 슬픈 마음을 위로해 주었어요. 꼬르륵 꼬르륵 배고픈 아저씨에게 찾아가요. 많이 배고프셨죠? 제가 먹을 것을 좀 가져왔어요. 긍휼히 여기며 도와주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 슬퍼하는 사람을 위로해 주어요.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어요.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요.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를 보내주신다는 약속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많이 생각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 드리는 시간이에요. 집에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기 때문에 헌금을 헌금 보관함에 잘 보관하고 있다가 교회 올 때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드려요 내 마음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해요. 우리 모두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모습을 날마다 생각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위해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